오늘은 저번에 만든 게시판 소스 코드 중에서 Entity와 Repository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테이블 설계를 보겠습니다. 문서는 Markdown 형태로 편집을 했고요. 간단한 문서 같은 경우는 워드나 엑셀보다 Markdown 형태로 편집하는 게 어, 편집이나 활용성 면에서 좋은 것 같습니다. 게시물 테이블과 댓글 테이블 있고요. 그 다음에 그 댓글 테이블에서는 게시물 테이블에 그 where key가 성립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일 대 n 관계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음, 다음은 Entity 클래스를 보겠습니다. 먼저 게시물 entity입니다. 일단은 키를 선언해 줬고요. 보통 이제 디비엠에스에서 제공하는 auto increment를 사용하는데요. 오라클 같은 경우는 auto increment가 없기 때문에 제이피에이에서 알아서 그 시퀀스를 만들고 그 사용해 줍니다. 그다음에 삭제 여부 같은 경우는 그 타입 annotation을 이용을 했는데요. 보통 일반적으로 디비엠에스에서는 boolean 타입이 없기 때문에 그 객체에서 boolean 타입, 그러니까 객체, 그러니까 자바 객체에서 사용하는 boolean 타입을 매핑시키기 위해서는 그 타입 annotation을 많이 이용합니다. 그래서 그 true인 경우는 디비에서는 문자열 y, 그러니까 한 글자 저장되고요. 그 false인 경우는 그 n으로 저장이 됩니다. 게시물에 등록된 댓글 목록을 가져오기 위해 그 일 대 다 관계를 만들어줬습니다. 이렇게요. 또 하나 보셔야 될 게, 음, 여기 보면은 create date라는 annotation인데요. 이와 같은 경우는 디비에 이제 entity가 저장될 때 자동으로 해당 entity의 생성 날짜를 그 입력을 해줍니다. 해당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어플리케이션 클래스에서 enable JPA alerting 이 annotation이 설정되어 있어야 됩니다. 다음은 댓글 entity입니다. 특별한 건 없고 그 게시물과의 다대 일 관계를 매핑하기 위해서 필드를 만들어줬고요. 그 이렇게 만들면은 그 제이피에이에서 테이블 생성할 때 테이블 만들어줄 때 이제 그 where key 제약 조건이 같이 등록이 됩니다. 음, 다음은 Repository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Repository 만들 때 그 Spring Data 제이피에이를 사용하기 때문에 기본적인 크러드는 알아서 해줍니다. 뭐 목록 조회 같은 경우는 특별한 어떤 조건이 들어가기 때문에 보통 custom 클래스로 이제 구현을 하게 되고요. 이처럼 인터페이스를 만들고 naming rule에 맞춰가지고 그런 클래스를 만들면 됩니다. 일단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쪽은 목록을 구하기 위한 조건들이고요. 여기 보시, paging도 있고 그다음에 또 하나 특이한 점은 그 이처럼 게시물에 대한 댓글 개수를 구하는 subquery 문도 있습니다. 해당 subquery가 어떻게 수행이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미리 이렇게 breakpoint를 걸어놨고요. API 좀 날려서 해당 query문이 어떻게 그 로그에 찍히는지 확인해 볼게요.
저는 그 게시물 paging 에이피아이를 실행해 볼게요. 이렇게 하면 이제 breakpoint가 걸렸고요. 그래서 헷갈리니까는 기존 로그들 지워주시고, 이쪽 이 이제 루틴을 이제 구문을 실행하고 나온 이제 query문인데요. 여기서 실제 query문은 음, 여기서부터 네, 그 여기까지입니다. 보시면 알 수 있겠지만은 일단 일반적으로 이제 필드 조회하는 query문이 들어, 들어가 있고요. 여기서 보면은 이제 댓글, 해당 게시물에 대한 댓글 개수를 구하는 subquery 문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처럼 QuerydsL을 이용하면은 음, 일반적으로 그냥 디비에 의존적이지 않는 query는 거의 대부분 된다고 보시면 돼요. DBMS 의존적인 query는 뭐 나중에 또 다르게 이제 native query라든지 그런 그렇게 활용하는 방법이 있겠지만은 웬만해서는 native query는 사용을 안 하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그러니까는 프로그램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은 query에서 결과를 가져오고 프로그램에서 나머지 이제 후처리 과정을 통해 가지고 어떤 디비에 의존적인 query문을 그 해결할 수 있는 방법도 있거든요. 다음 시간에는 Swagger에서 API 호출 시 일어나는 동작들에 대해서 각 단계별 수행 내용을 알아보겠습니다.